<laughs> 아니 잠깐, 불이 너무 크게 붙어가지고 좀 놀랬어. 뭐 걸로 해줘요. 여기 불 다시 붙겠지? 불. <laughs> 아, 뭐. <laughs> 아, 뭐. 웃지 마! 불 방금 저 불 날 뻔했어, 이 안에. 이거 조심해. 아, 진짜 깜짝 놀랐어.
Hello. 너 대장이야?
너 대장이야.
바부대장?
응.
왜 너가 대장인데?
몰라. 대장 됐어, 나. 저 왜 대장이에요? 한양 서운 아니에요? 옛날에 그런 글을 본 적 있었는데? 어디서 봤더라? 바부들이 나 대장이라고 부르는 거 한양이 알면은 좀 질투할 거라고.
왜? 왜 질투해, 내가?
그냥 뭔가 그 대장이라고 불리는 거에 대해서 되게.
응. 나도 대장 할래. <laughs>
무슨 대장 할래? 물어보신다.
나 대대장.
영원을 믿게 된 순간 그게 너라서 가능했어. 운명을 믿어 같은 곳을 바라볼 때 우연이 아닌 걸 알잖아.